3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를 향해서 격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앞에 글씨가 잘 안 보였나요? 화면이 바뀌어야겠네요. 컴퓨터를 했을 땐 보이길래 될까 말까 했는데 뒤돌아보니까 조금 희미한 것 같아가지고 배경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예. 자, 오늘 말씀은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서 놉성읍으로 도피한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놉으로 갔을 때 제사장 앞에서 다윗이 거짓말을 했던 사건, 그리고 다윗이 놉으로 피했다는 그것, 그리고 그 다음이 또 진설병을 먹게 된 것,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진설병에 대한 사건은 좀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다윗이 왜 놉으로 피신하였는가, 그리고 다윗이 제사장에게 왜 거짓말을 하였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거기에 따른 영적 교훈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통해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그 의지가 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의 손을 피해서 이제 도망길에 오르게 되죠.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는 방랑의 길을 떠납니다. 자신의 가족은 물론 그동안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주고 도와주었던 절친한 친구, 생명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그런 관계인 요나단과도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윗 주변에는 그를 도와줄 손길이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이 시기에 다윗은 외롭고 무서운 시기였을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앞길이 막막한 상황이었어요. 그 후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다윗은 어디를 향합니까? 놉으로 향합니다. 이 놉이라는 성읍은 예루살렘에서 4km 정도밖에 떨어진 아주 가까운 곳이지요. 사울이 머물러 있는 이 기브아로부터 3km밖에 안 된 거리예요. 이왕이면 도망을 가려면 서울에서 일이 났으면은 최소한 그래도 목포나 해남 완도까지는 도피를 해야, 심지어는 제주도까지는 가야 그래도 좀 도망갔다 싶을 텐데, 고작 3, 4km도 안 되는 그 짧은 거리로 다윗이 도망을 간 거죠.
다윗은 왜 외롭고 무서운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 막막한 때에 사울의 지근거리인 놉을 향해 갔을까요? 여러분, 3, 4km 하면은요, 성인 남자가 천천히 걸어도 1시간 아니면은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사울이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잡으러 올 수 있는, 금방 잡으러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이지요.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갔는데 왜 사울로부터 고작 10리도 안 되는 장소로 도망을 갔던 것일까요? 이 놉이라는 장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곳은 제사장의 성읍이에요. 과거 블레셋의 공격으로 법궤를 이스라엘이 빼앗기고 그리고 실로가 파괴되어지자 제사장들이 바로 이곳으로 이주하여서 이곳의 집단으로 거주하였던 거지요. 이로 인해 놉은 제사장의 성읍이라 불리어지게 되었습니다. 하고 혹은 많은 땅, 장소 중에 왜 하필 다윗은 이곳을 갔는가? 이게 얘기해 주는 것은 제사장의 성읍이라는 데 힌트가 있는 거지요. 다윗은 의지할 데가 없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여쭤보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제사장의 성읍인 놉을 향했던 것입니다. 도망이라는 단어로 이 이후로 다윗의 행보를 추적하면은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할 수 없는 거잖아요. 도망이라면 멀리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까운 데로 간 이유는 도망 자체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기 위하여서 제사장 성읍을 찾아갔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지요. 다윗이 제사장의 성읍 놉으로 간 이유는 제사장의 도움을 받기 위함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안전 여부와 관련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하여서 놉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여호와의 제사장만은 자신을 도와주리라 믿었기 때문이지요. 앞길이 막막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도움을 청하고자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이에요. 바로 이게 다윗이 놉으로 간 이유였다는 거지요. 이러한 모습이 놉으로 향한 다윗의 모습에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좀 이상해요. 이전에 담대했던 자세와는 완전히 반대적인 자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자리에 사울의 목자장인 도엑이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얘기했다가는 사울의 측근이 그 사실을 알고 얼마 안 되는 거리잖아요. 쪼르륵 달려가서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알려버리면 금방 따라잡히는 거잖아요. 다윗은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짧은 생각을 앞세우는 잘못을 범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사울로부터 쫓기고 있는 신세라는 것이 알려지면 신변에 위험이 생길지 모른다는 이 위기감에 의하여서 거짓말을 했던 것이요. 이런 다윗의 모습으로 미루어 보아 당시 다윗은 하나님께 대한 이 믿음이 상당히 약화된 상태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되는 핍박과 가중되어지는 살해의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대해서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의 상태에까지 이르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물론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가 제사장들이 살고 있던 놉을 찾아온 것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였어요. 믿음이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나와서 도움을 청하면서도 어때요? 그 이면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제사장에게 그래서 거짓말하는 이 모순된 행동을 나타냈어요. 믿음으로 그의 발걸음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는데 여전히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믿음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참 애매모호한 태도를 나타내고 있어요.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볼 때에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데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움은 환경이나 어떤 그런 것에서 오는 것이지만은 실질적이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 때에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더라는 거예요. 두려움에 먹혀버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아니, 두려워할 일이 있다 해도 내 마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아요. 풀무불 앞에서도, 사자굴 앞에서도, 감옥에서도, 풍랑 앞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다윗처럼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도움을 구하면서도 여전히 이 내면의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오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불안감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불안과 두려움을 이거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요한일서 4장 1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이렇게 말씀을 해요. 무슨 말입니까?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려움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그 환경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과 느끼는 내 감정과 의지가 문제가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뭡니까? 죄입니다. 죄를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데 해결되지 않은, 회개하지 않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관해서 하나님 앞에 늘 해결함을 받는 삶을 날마다 살아내야 합니다. 죄가 우리를 숨게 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이 그들을 찾았을 때 어때요? 빛 가운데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을 숨겨야만 하는 거예요. 어두컴컴한 데서 자신의 존재를, 죄를 가리기 위해서 애쓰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숨게 해요. 자신 없는 인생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죄가 하나님께 온전히 내 삶을 맡기지 못하도록 가로막아버리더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게 오랫동안 지속되면 내 감정과 내 인격, 성격에도 왜곡되도록 이게 영향을 끼치는 게 이 죄의 영향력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쌓아놓은 죄가 있어요. 이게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상황을 만나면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담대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함으로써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삶을 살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거룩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살기를 결단하고 그걸 실천하기 시작할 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거룩한 삶을 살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거룩하지 못한 삶은 마치 물컵에 물을 담은 것과 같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물컵에요, 물을 절반 정도 채우면은 나머지 절반은 무엇이 차지합니까? 그냥 공기가 차지하잖아요. 여기 물을 가득 채우면 공기가 차지하는 부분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죠. 흘러 넘치도록 채우면은 공기가 들어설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거룩하지 못한 삶이 차지하는 범위가 점점 줄어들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가득 차서 넘치게 되면은 거룩하지 못한 삶의 모습들이 완전히 제거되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거룩하지 못한 삶이 늘어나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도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놓아야 두려움이 없는 인생, 거룩의 능력이 나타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좀 너무 좀 막연한 얘기인 것 같고 그렇게 느껴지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만큼 붙들면서 이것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애쓰며 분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정도의 에너지 정도가 내가 하나님을 그 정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열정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담대함을 잃어버리게 돼요. 우리 삶이 점점 움츠러들고 숨으려고만 하는 거예요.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이처럼 불안한 모습으로 전락해버리게 된 것일까요? 다윗은 과거에는요, 양을 움키려는 곰과 사자를 쫓아가서 찢은 적도 있고요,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린 믿음의 용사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런 다윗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두려워하여 초라한 모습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죄성을 타고났을 뿐만 아니라 이처럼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연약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떨 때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내가 다 순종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힘이 넘치고 담대해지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보면 요만한 거에서 사람이 그렇게 찌질하게 쪼그라들고 자신 없어하고 불안해하고, 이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의로운 것 같은데 대단히 부도덕한 면을 보이기도 합니다. 엄청난 용기의 사람이 비굴하고 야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인간이 본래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참 인정받았고 성군 다윗이 오늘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게 우리에게도 어떻게 보면 참 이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와, 다윗도 마찬가지구나. 나랑 똑같이 연약한 사람이었구나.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머물지 말고 위로해서 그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예수님도 3년 동안 그렇게 가르치셨는데 제자 12명을 다 도망가고 목회의 결실이 저에게 위로가 됩니다. 위로 삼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laughs> 다시 어떻게 그들이 회복되고 다시 다윗이 어떻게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이스라엘 대대로 성군 다윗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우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 모습을 통해서 인간에게는 자랑할 게 없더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예레미야 9장 23절을 보면은요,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인간적인 좀 잘나고 승승장구하고 좀 잘된 모습 있다 할지라도 자랑하지 말아라, 뭐 이런 뜻이죠. 그게 뭐 네 힘으로 얻은 것인 것 같냐? 영원할 것 같냐? 완벽한 것 같니? 이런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서 그 다음 절 24절을 보면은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하랍니다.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을 자랑하랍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본인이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복음밖에, 십자가밖에는 없다고 했잖아요. 왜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것인가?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고치는 분이세요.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그분이 하신 일이 내게 효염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분을 알아야 그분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우리는 그 아는 만큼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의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나의 연약함을 고침받고 강한 성도, 승리하는 성도로 거듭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야 두려움 없는 인생이 되고요, 거룩의 능력이 나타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정복해 나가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확실하게 알아갈수록 예수님의 십자가 능력이 내 삶의 능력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는 비록 연약하지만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강해지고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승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본문의 다윗은 너무나 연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야 됐지요. 진실을 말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아히멜렉 제사장이 자신을 도와줄 것인지를 물어봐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거짓말이 어떠한 결과를 낳을지도 모르고 당장 위급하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던 이 거짓말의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다윗의 거짓말로 인해서 아무 죄도 없는 제사장 85명이 사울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고요. 놉 땅에 있는 남녀와 아이들, 젖먹이와 가축까지도 칼로 도륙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놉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냥 전멸된 거죠. 이런 사건이 전적으로 다윗의 거짓말에 의해서만 비롯된 것이다, 100% 다윗의 잘못이다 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사울의 탐욕과 무자비함이 원인이 되어서 일어난 일이기는 하지만 다윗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끔찍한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것이지요. 이 사건은 사소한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당장 살 길을 열어주는 것 같지만 영원히 죽게 하는 수가 있습니다. 나의 거짓으로 인해서 선의의 피해자를 양산할 수 있다는 것이 더 무서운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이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할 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힌다는 것, 이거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항상 진실만을 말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나와서 도움을 구하면서도 두려움에 사로잡혀 제사장에게 거짓말하는 모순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비록 연약한 모습을 나타낸 다윗이었지만 그 와중에 그래도 그가 잘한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쭤보았더라는 거예요. 영국의 유명한 기독교 사상가이자 문필가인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이 주님, 어찌하여 이런 일을 내게 허락하셨나이까 하고 하소연하면서 괴로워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가장 두려워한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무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있게 될 때가 있습니다. 답답하고 막막하고 알 수가 없어서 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아픔이나 마음에 일어나는 의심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모든 것을 아뢰고 여쭤볼 때에 마귀는 우리를 두려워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기뻐하셔요. 우리는 연약해요. 이래도 저래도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이 연약함을 덮을 수 있는 강점이 무엇이냐? 그때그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여쭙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뭐 볼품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때에 우리는 강한 용사가 되는 거예요. 믿음은 의심과 싸우는 과정을 통해서 더욱 확고해집니다. 의심 없이 그냥 덮어두고 믿고 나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맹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과정이 필요하죠. 막막할 때 하나님께 묻고 씨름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신앙이 우리는 점점 어때요? 견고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때가 되면 신앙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흔들릴 때 있습니다. 실패하고 좌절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놉 땅을 향해서 나아가세요. 마치 얍복강 나루터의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만나주셔요.
마귀는 자꾸만 우리의 연약한 부분만을 알고 그냥 물고 늘어집니다. 그러면서 실패를 경험하게 합니다. 야, 너 그거밖에 안 되는 존재야. 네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마음을 불어넣어줘요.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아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넘어지고 오늘 또 넘어져도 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 연약합니다. 어떡합니까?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런 삶을 계속 살아가야 돼요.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해주시고 대신 싸워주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마귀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나는 티끌 같은 존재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자이고 주권자이십니다. 그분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분의 보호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외롭고 무서운 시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앞길이 막막할 때 인생의 노브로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리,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러 가는 그 자리가 여러분 인생의 노비입니다. 그 자리로 가면 되는 거예요. 비록 순간의 실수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짧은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는 잘못을 우리는 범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넘어져 있도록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건져내 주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이 두려움을 내쫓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시기 바랍니다. 죽이시든 살리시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윗도 믿음이 연약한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런 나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 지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이겨낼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는 분이요, 고쳐주시는 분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을 온전히 의지함으로써 연약함을 고침받고 강한 성도, 승리하는 성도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